안녕하세요 여러분, 더원입니다.
일단 도계자 받고 시작하시지요.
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해서 <laughs> 너무 죄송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한동안이 벌써 육 개월이 돼버렸는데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는 제가 편집자인데 너무 바빴어요. 영상을 찍을 시간도 편집할 시간도 없어서 한동안 영상을 못 올리게 되었었는데요.
저는 지름신이 내린 게 아닙니다.
많은 분들이 채널을 접었냐 궁금해 하셨는데 그동안 공지를 따로 올리지 못했던 이유는 영상을 금방 올릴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처음에는 텀이 조금씩 길어지기 시작할 때 공지를 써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금방 올릴 건데 뭐 이런 생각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너무 길어져 버렸던 거죠. 그래서 따로 얘기도 없이 사라졌어서 너무 죄송하고 걱정해주신 분들이 있었다면 또 너무 죄송하고 콜라 영상 언제 올라오냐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 찾아주시고 잊어버리지 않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영상을 보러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저희는 보다시피 아주 잘 지내고 있고요. 그냥 제가 바빴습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바쁘면 영상을 올릴 새가 없었을까 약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프리랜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콜라 일로와, 이쪽으로 와. 콜라 언니가 놀아줄게. 콜라 일로와. 제가 영화 미술팀에서 일을 하는데 작년 시월부터 쉴 날이 없었어요. 한 작품 끝나면 다른 작품이 있고 근데 한 번 촬영할 때 열두 시간씩 하다 보니까 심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너무 지쳐있던 상태여서 유튜브를 도저히 편집할 수 있는 여력이 남지 않아 있었거든요. 제가 아무래도 본업이 따로 있고 유튜브는 저의 여가 시간을 쪼개서 하는 거라 본업이 바쁠 때 유튜브를 병행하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못했었는데 제가 최근에 하던 일이 마무리가 되고 대학원에 가게 됐어요. 대학원에 붙었거든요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더 공부하고 싶어서 대학원에 가기로 해서 그 전까지는 쉬엄쉬엄 살면서 영상에 다시 좀 집중을 해보고 싶어서요. 이렇게 영상을 찍고 다시 열심히 해보겠다는 다짐을 하게 된 겁니다. 제가 사실은 작년 크리스마스 때 저의 크리스마스 선물로 마이크도 샀어요. 생방송을 해보고 싶어서 샀는데 그것도 이제 못했죠. <laughs> 생방송으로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싶고 해서 그것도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만약에 방송 키면 많이 놀러와 주세요. 아, 그래서 저희가 영상은 작년 시월부터 조금씩 조금씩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. 너무 웃기지만 너무나도 누가 봐도 가을이지만 못 올렸던 영상부터 차츰차츰 올리고 금방 따라잡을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저희도 영상을 너무너무 올리고 싶었었는데 더 빨리 찾아뵙지 못해서 저희가 되게 많이 아쉬웠어요. 왜 다 날 떠났지? <laughs> 영창하고 있어.
전망 좋은 데서 감상.
<laughs> 네, 저를 모두 떠났으므로 저도 이만 <laughs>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. 외롭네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영상 보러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리뉴얼된 행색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. 안녕.
어디 가셈? 어디 가셈 콜라? 하하, 이리 오세요.
베베 귀여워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그리고 어, 하고 싶은 말 있나요? 헤일리님?
갑자기 너무 나한테 <laughs> 공격을 했는데.
봐봐, 여기 너 친구들 있잖아.
<laughs> 친구들 보면서.
괜찮지? 친구들과 함께 지금.
<laughs>
감사합니다.